코로나19로 방학이 4월로 연기되면서 온라인 학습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나래교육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해 방학이 또 4월로 연기가 발표되었죠. 그리고 유럽과 미주 지역에 늘어나는 코로나19 확진자로 인해 비상시국을 선포했습니다. 미국 또한 모든 학교 휴교령을 내렸고 온라인 학습 체제로 들어갔는데요. 온라인 학습 체제를 떠올리시게 되면 몇 가지 떠오르는 생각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인강입니다. 인터넷 강의의 줄임말입니다. 흔히 스튜디오에서 녹화한 교육 영상을 학생들이 집에서 수강을 하는 방식입니다. 두 번째는 디지털 교과서입니다. 플래시 형태로 주로 만들어집니다. 모니터의 교육 자료를 보면서 오디오 및 동영상을 통해 컴퓨터와 상호작용하면서 학습이 진행되는 방식입니다. 세 번째는 화상 수업입니다. 컴퓨터를 통해 서로 얼굴을 보면서 온라인상에서 만나 서로 수업을 합니다. 이때 필요한 장비는 캠과 헤드셋 또는 이어폰입니다. 그리고 수학의 경우에는 펜마우스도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판서를 서로 적으면서 수업하기 때문입니다. 주로 이 세 가지 방식을 온라인 학습이라고 떠올리실 것입니다. 각각의 효과가 장단점이 있겠지만 각자에 맞는 방식으로 효과적인 수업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나래교육은 화상수업 전문교육 기업입니다. 세 번째에 해당하는 교육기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즘 많은 학부모님들께서 체험 문의를 주십니다. 지금 이 글을 보시고 계신 온라인 교육을 찾아보고 계신 학부모님 또는 학생 여러분, 처음 수업은 무료로 진행됩니다. 부담 가지지 마시고 체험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